안녕하세요. 저희는 학생자치회 회장단 기호 이 번 학생회장 후보 배지민.
학생 남자 부회장 후보 제효진.
학생 여자 부회장 후보 정유아입니다.
먼저 저희의 공약은 다섯 가지로 학생들의 편의와 불편함을 개선할 것을 고려하여 준비했습니다.
첫째, 편의부 개설이 있고, 둘째, 중앙제어 해제건에 있어 건의할 예정입니다. 셋째, 복장 자율의 날 프리 데이를 추진할 것입니다. 넷째, 고등학교에서의 마지막으로 추억을 쌓을 수 있는 졸업여행을 추진하겠습니다. 다섯째, 걱정 고민이 많은 학생분들을 위해 또래 상담을 개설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 편의부 개설은 공용 프린터 설치와 체육복, 실내화, 우산 등 대여, 그리고 학용품, 명찰과 같은 필요물품 판매를 할 것이고, 두 번째, 중앙제어 해제건은 먼저 개별 난방으로 교체할 것을 건의하고, 만약 건의가 성사될 시에 각 반의 반장이나 주번 같은 담당자들이 관리를 하고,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는 그에 해당 반 전체에게 불이익이 가하게 할 것입니다.
세 번째, 프리 데이는 학생들이 편한 복장으로 등교하는 것을 허용하는 날로 한 학기에 두 번 정도 시행할 예정입니다. 네 번째, 졸업여행 추진은 삼 학년들을 대상으로 고등학교의 즐겁고 재미있는 추억과 기억을 위해 추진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또래 상담 개설은 학생들의 고민을 들어주고 함께 공감해주는 부서로서 상담 공간을 마련하고 부서에 맞는 제도도 따로 마련하고 운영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이상 제사십 대 학생자치회 회장단 기호 이 번 학생회장 후보 배지민.
학생 여자 부회장 후보 정유아.
학생 남자 부회장 후보 제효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에게나 선택의 순간은 찾아온다. 어서와. 이런 학교 선거는 처음이지?
지금부터 회장 선거를 실시하겠습니다. 이번엔 부정선거 후보자를 엄격히 규정하겠습니다.
제가 회장이 된다면 사비로 밤마다 생필품을 가득 구비해드리겠습니다. 축제 땐 씨엔블랙 까리르 까리르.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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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나! 내가 뭘 잘못했는데!
학교 복지가 아닌 사비로 제공하겠다는 공약은 no no!
전 수요일마다 간식데이를 만들어 수험생들에게 햄버거, 피자를 매주 돌리겠습니다. 도미노? 버거킹? 어, 너네! 어, 어, 내가 누군지 알아? 어?
음식물, 돈 제공은 절대 no no! 또한 소수가 아닌 전체의 이익과 연계되어 있어야 합니다.
저는 지루한 수학 시간을 줄이고 체육 시간을 대폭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애들 한 표씩 알지?
체육시간 확대 공약은 규정에 따라 교육기관이 결정할 사항이므로 실천 가능한 공약을 내세워야 합니다.
음, 진정한 공명선거를 실천하고 있는 후보자들이 없네요. 어, 더 없습니까? 저 남았습니다. 현재 학생증을 교통카드 학생증으로 만들겠습니다. 또한 공약 실천을 위해 꾸준히 관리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우와, 실천 가능한 공약을 내건 진정한 후보자가 나타났다.
학생 여러분, 음, 다들 연행되어 가는 모습에 놀라셨을 거예요. 훗날 사회인이 되면 그릇된 것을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구분력은 매우 중요합니다.
학교라는 작은 사회에서 신중히 대표자를 선출하는 것이 앞으로 유권자가 되어 올바른 선거를 하기 위한 준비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학교의 주인은 학생입니다. 국가의 주인은 국민입니다.
학교에서 배운 것을 마음에 담은 어른이 되어 공명선거를 이뤄가는 우리나라. 바르고 당당한 대한민국의 국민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